돌 바꾸면 된다고?
술 드세요?
네네.
술 드세요?
뒤집어.
아, 아니요. 근데 밖에 비 아직도 와?
아니?
그쳤어?
응.
비 왔나요? 못 봤는데요?
어, 그 현규 형이 전화 달래.
이태영 씨?
네?
이태영 배우님 막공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 소감은 어떠신가요?
네. 어, 굉장히 시원섭섭하고, 어, <laughs> 이거 말고요.
네네. 아, 그런 통속적인 얘기 말고요. <laughs> 네.
아, 이제
관객들한테 좀 하고 싶은 얘기 뭐 그런 거 없어요?
관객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요.
네네네.
아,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, 어, 얼마 남지 않은 만큼, 네.
네. 아, 저 보지 말고 이쪽 보셔야죠. 네.
서둘러서, 네, 저희 지금 십이 차 배우분들이 이제 하고 있을 때 서둘러서 이제 많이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십이 차 공연이 혹시 며칠까지인가요?
네, 오월 오일이 막공이고요.
네.
네, 저는 오월 사일입니다.
아, 네. 네, 오월 사일에 이태영 배우님 막공이라니까, 어, 그, 이태영 배우님 지금 똥 싸지 않은 얼굴 빨리 보시려면 오월 사일 전까지 많이 많이 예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관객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?
네.
어, 저희가 이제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십이 차 배우들만이 가지고 있는 매력을 보시려면 어, 오월 오일 안에 서둘러서 오셔서 예쁜 저도 보시고 여기 멋있는 배우들 여기 두 명 있잖아요.
음. 네.
<laughs> 아닌가요?
네.
죄송합니다. 그런 배우들도 보러 오시고 재밌는 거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. 빨리빨리 보러 오세요. 아, 십삼 차 배우.
관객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.
아, 네, 십이 차 승준이 이제 저도 오월 사일 마무리가 되는데요. 네, 아직 아까 김혜원 배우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십이 차 되게 매력적인 배우들이 많으니까요. 네, 많이, 네, 끝나기 전에 보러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저는 오월 오일 마지막 공연을 저희가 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보러 와주시고 뭐 다음 차수가 저희보다 낫진 않겠지만 <laughs> 장난이고요. <laughs> 다음 공연도 정말 재밌다고 하니 다음에도 꼭 보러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저희 피에스 파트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